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할 수 있는 참된 지력, 말씀 성취에 도전할 수 있는 참된 재력, 또 세계복음화에 헌신할 수 있는 경제력, 또 제자와 후대와 중직자를 세우는 인력의 축복을 이 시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삼시대를 살리는 증인으로 설 수 있도록 우리에게 전무후무한 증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 네, 우리 한 절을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네, 오늘 현장 메시지가 믿다가 낙심하는 이유입니다. 어, 우리가 이 신앙생활은 어, 그리스도께서 이루어 나가시는 것이죠. 어, 그리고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어, 기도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면서 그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키는 그런 이제 언약의 여정 속에 이제 한마디로 우리를 복음화시키시는 과정이죠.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도 보면은 처음부터 뭐 믿음이 있거나 그렇지 않, 않지 않습니까? 그런 인물들 보면은 뭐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요셉은 좀 달랐죠. 대부분의 이제 제자들이라든지 보면은 이제 복음화의 과정이 있었죠. 그래서 마가 다락방에서, 감람산에서. 왜냐하면은 우리 안에 이 치유돼야 할 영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이죠. 아, 그리스도로 분명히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어, 남아있다. 이게 왜냐면은 우리의 각인, 뿌리, 이게 체질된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이 절 삼 절. 어, 이 세상 풍속을 쫓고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르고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해왔던 이 습성이 우리에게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어, 그리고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이 이제 기도거든요. 어, 기도도 대부분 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를 잘 모르죠. 왜냐하면은 기도 응답이 없는 이유가 하나님과 방향이 맞지 않기 때문이죠. 근데 제일 중요한 기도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예, 누리는 거거든요. 한마디로 그리스도, 예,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예, 요거 하나로 일, 십사 절에 보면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 그러니까 이 안에 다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는 모든 지혜와 지식의 보화가 감추어져 있고, 팔 절 구 절에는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그리스도 안에서 세우심을 입는 자 되었느니라. 그래서 기도를 통해서 결국에는 우리 안에 뭐가 만들어지냐면은 이게 영적 서밋이죠. 이게 우리의 위치입니다. 영적 서밋이 원래 인간의 위치고 하나님 자녀의 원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그 형상을 따라 지음받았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왕, 제사장, 선지자적인 이런 어마어마한 축복을 받았고, 하나님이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고 그 동산 중앙에 에덴을 창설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복음 중심, 이렇게 살아갈 때 인간은 승리하게 돼 있습니다. 자, 오늘 보시면은 왜 낙심했느냐? 어, 왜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낙심하냐? 어, 두 가지입니다. 낙심한 이유는 어, 교회를 다녔는데 예수를 안 믿은 겁니다. 오늘도 제가 우리 어, 저쪽 초업지교하면서 한 분이 오셔 이제 그분 만났는데 어, 자꾸 문제 갈등이 계속되는 것이죠. 근데 그거는 뭐 계속되는 건 상관이 없는데 계속 이분이 이제 좀 힘들어 하시면서 어, 이제 오늘 말씀이 딱 그분한테 맞았는데요. 음, 그러니까 이게 예수를 그리스도로 진짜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복음 누리면 되거든요.
근데 자꾸 어, 고난을 당하고 또 어려움이 이제 반복이 되는 이유는 사실은 이게 나 스스로 주인 되어 있기 때문이죠. 내 생각 여기 잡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분도 이제 대화를 해보니까 자꾸 내 생각에 잡히고 또 공상, 망상을 많이 하시고, 그래서 그런 시간을 그대로 두면 안 된다. 우리가 빈 시간 두지 않았습니까? 사단이 얼마나 틈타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저는 운동을 하든지 현장을 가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운동을 하든지 현장을 가든지 예배드리든지 말씀을 듣든지. 사단이 하나님께 집중 못하게 하거든요. 자, 교회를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던 게 아니라 교회당을 출입한 것이다. 그 최진실이라는 연예인을 포함해서 교회, 교회에 다녔던 연예인들이 상당수 자살했다든지 우울증에 걸린 이유가 뭡니까? 교회를 나간 겁니다. 예수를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 자녀 된 게 아니라 그냥 교회를 나간 것이죠. 결국 이게 하나님의 은혜 못 받으면은요, 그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받는 존재라고 이번 주 새벽 기도 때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 은혜 받아야 우리가 힘을 얻고 소망이 생기고 삶의 이유가 생기는데, 이게 하나님과 딱 단절되면은 이게 없어진단 말입니다. 그죠? 물고기가 물 떠나듯이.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처럼 죄 문제 해결 받았거든요. 근데 죄의 종노릇 하게 되는 거예요. 해결 받았음에도. 그래서 바울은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왜냐? 자꾸 내 생각이 파고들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주인 되도록 자꾸 하나님께 이제 집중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 그분께 말씀드린 게 제일 중요한 기도가 뭐냐? 말씀을 듣는 기도입니다. 말씀을 듣는 기도. 왜냐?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보면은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요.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공상, 헛된 망상 가지고 기도하지 말고, 그런 기도는 헛된 기도입니다. 그죠? 그분 이제 미용실 하시는데 기도도 자꾸 틀리게 하시는 거예요. 막 그 뭔가 불안하고 또 막 이렇게 남편이 의심되고 또 자식들이 이게 계속 매번 돈은 달라고 하는데, 예? 나만 인생 고생하는 것 같고 이러니까 생각이 잡히는 거죠. 근데 오늘 이제 이분이랑 같이 예배드리고 옆에 분식점에 갔는데, 아, 이분이 현장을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실제로. 아, 이 복음이 있고 없고 차이구나. 그게 중요한 건 뭐냐면요, 이 말씀이 계속 들려야 돼요. 이십사가 돼야 됩니다. 근데 그분 미용실 가면은요, 맨날 티비만 켜져 있는 거예요. 우리가 티비 볼 수 있습니다. 티비 보거든요. 저도, 저도 이제 설교 참고하려다 보니까 이제 뭐 또 제가 재밌는 것도 보기도 하고요. 영화 리뷰도 보기 하는데, 이분은 그냥 계속 켜놨는지 아니면 멍하니 생각하고 있다든지. 그러면 사단이 빈틈을 들어오기 때문에 제가 그분한테 이 말씀을 계속 들으시라고. 예. 말씀을 계속 들어야 내 생각이 나지 않는다. 사단이 그 빈틈을 노리지 않는다. 왜냐? 우리는 하나님께 집중할 때 이 힘을 가지고 승리할 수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이분이 말을 알아들으니까, 아, 내가 옆집 전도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 드시는 거예요. 그분이 처음으로 얘기했답니다. 우리 교회 권사님이 그러는데 이제 예배 회복해야 되겠다 그랬대요. 근데 권사님 듣기엔 충격인 거예요. 원래 그런 말 안 하거든요. 또 우리 교회 권사님이 이제 그 미용실 그분이 이제 머리 깎고 있는데 머리 깎고 있는 손님한테 이제 복음을 전했더니 그 손님이 확 화를 내는 거예요. 예수의 예자도 꺼내지 말라고. <laughs> 알고 보니까 교회에 상처받으신 분이, 교회에 상처받으셨는데, 아, 근데 어 그래가지고 아, 알겠다고, 어, 그럼 좋은 시간 보내다 가시라고 하면서 이 미용실 원장님한테 일부러 그분 들으라고 복음을 전한 거예요. 그분이 끝까지 듣더니 자료를 받아가는 거죠. 이제 교회에 대한 상처는 있지만은 바른 복음은 한 번도 못 들었으니까요. 그죠? 권사님 참 지혜롭게 잘하셨어요. 자, 그 하나님을 체험했지 못했기 때문이다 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먼저 그리스도를 만나야 되겠죠. 자, 하나님을 체험하는 어, 순서가 그 다음에 나오는데요. 먼저는 주인이 바뀌어야 되겠죠. 영접.
제가 월요일 날 우리 그쪽 지교회 예배 드릴 때도 어, 억지로 영접 안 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은 예수님을 영접하는 거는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어, 우리의 마음속에 마음문 열도록 믿음을 주시는 거기 때문에 믿어지지 않으면은 영접 안 하셔도 되고, 예, 믿어지면은 따라하시라고. 그분이 따라하시더라고요. 성령이 아니고는 예수를 주라 시인할 수 없느니라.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이 절에, 그죠? 십이 장 삼 절이요. 십이 장 이 절. 성령이 아니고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이제 십칠 절 보면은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게 되는 것이죠. 영접하는 자, 그, 그 이름을 믿는 자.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순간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 오늘 기도수첩 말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운명과 사주팔자에서 해방되는 거죠. 저주받을 운명입니다. 우리가 지옥 가고 그 지옥 배경 아래 마귀에게 질질 끌려다니다가 우리가 실패한 인생인데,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내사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에서 나를 해방시켰다. 이게 얼마나 큰 축복받았는지. 그럼 이때부터 성령께서 내주하시는 것이죠. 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같은 말 어디 있습니까? 마태복음 십육 장 십칠 절 십구 절 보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 여기서 뭐랍니까? 너는 하나님의 성전이다. 너를 반석과 같은 교회로 세우겠다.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이게 내주죠. 그러면서 세 번째 뭐라고 되어 있냐면 자기 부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왜냐? 자꾸 우리는 여기 각인뿌리 체질이 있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그래서 내 생각을 내 생각을 없애버려야 돼요. 틀린 생각, 착각, 사탄이 주는 생각. 그래서 요거를 차단하려면은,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예배와 말씀과 기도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죠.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을 보니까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었나니, 이 고백이 되려면요, 그리스도의 말씀이 계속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 아, 내 생각 틀렸구나, 하나님 말씀대로 되는구나.
그러니까 아, 오늘도 이제 지교회 예배 드리면서 아, 이제 그 권사님이 계속 영적인 힘을 얻으니까 이 영적인 힘이 자꾸 가정에 자녀들에게 연, 연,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누리고 평안하니까 가족이 평안해, 이상하게. 내가 그리스도로 행복하니까 자꾸 선한 영향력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온 가족이 막 힘을 얻고 있는, 막 살아나고, 그러면 전도 운동이 일어나고, 그러면 하나님 산업에도 축복을 주시고. 내 생각이 틀렸거든요. 그죠? 근데 사단은 뭐라 그럽니까? 네가 하나님처럼 되라. 네가 하나님처럼 돼서 네가 주인 노릇해라. 근데 우린 거꾸로죠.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 따라간다. 예. 그래서 하나님이 이 이번 주 강단의 엘리야한테 너 이것부터 해라. 네가 열심히 한 거냐? 네가 그동안 열심히 했다고 생각하는 거냐? 그 어? 불 내리고 물 내리고 어? 기적을 일으켰던 그게 너와 내가 너와 함께 했기 때문에 된 거지. 네가 한 거냐? 네가 여호와 앞에 다시 서라 말씀하시죠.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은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일이 일어나요. 뭡니까? 하나님이 딱 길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보내실 성령께서 내가 너희에게 말한 것을 가르치고 생각나게 할 것이다. 제일 중요한 응답이 평안입니다. 평안, 감사. 왜냐? 거꾸로 보니까 다 응답이에요. 저는요, 제가 싫어하는 사람들 통해서 진짜 많이 응답받았어요. 저 힘들게 하는 사람, 저랑 반대 성향 가진 사람 통해서 하나님이 기도 깨닫게 해주셨다니까요. 저를 힘들게 하는 그런 조건과 환경들이 오히려 제가 영적 문제 치유받았습니다. 그때. 지금도 치유받고 있지만요. 하나님이 나를, 우리를 자꾸 이게 복음화 시키시는 거예요. 복음화. 많은 영혼을 품을 수 있게. 그래서 성령 충만하니까 사도행전 이 장에 어떤 일을 합니까? 하나님이 각 사람에게 나에게 맞는 전도의 문을 열어주시는데 그냥이 아니라 열다섯 나라의 문, 한마디로 이삼칠 나라의 문을 열어주시는, 성령 충만 받으니까.
전도를 한다 안 한다가 아니라 그냥 오는 거죠. 전도가 되어지게. 그리, 그리스도로 행복하면 말할 수밖에 없잖아요. 내가, 내가 행복한 거 말하지. 그죠? 어디 가서 어, 내 이번에 뭐 예를 들어서 뭐 좋은 폰을 샀다, 뭐 좋은 뭐 뭘 샀다 그러면은 그거 자랑하지 않습니까? 그죠? 내 안에 있는 좋은 거 자랑하는 것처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최고라. 그러니까 그리스도 말할 수밖에 없죠. 이 월요일 날 우리 지교할 때도 우리 이렇게 한 집사님이 아, 이 그리스도 만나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이제 그 동아리에서 만난 그 분 데리고 온 거예요. 그분이 어느 그분이 왜 따라왔냐면요. 차를 타고 가는데 찬송가를 틀었는데 왠지 하나님 말씀 들으러 듣고 싶다는 거예요. 그분이 말도 안 했는데. 그래가지고 그 다락방에 온 겁니다. 자, 그러면은 성령 충만하면 어떻게 됩니까? 성령 충만은 뭐죠? 그리스도가 주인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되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자기 생각이 없어지는, 내 생각, 내 주장 없어지는 거예요. 이때부터 사도행전의 역사가 일어나는데요. 자, 마가다락방의 역사죠. 확신이 온다. 자, 확실한 뭐부터요? 말씀부터. 이번 강단 말씀. 보이지 않는 확실한 말씀의 응답부터 받아라. 이게 사도행전 이 장의 역사입니다. 그 다음에 능력이 생긴다. 어느 정도요? 앉은뱅이를 치유하는 겁니다. 불가능한 문제를 복음으로 해결하는 사도행전 삼 장의 역사. 그럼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소녀 앞에서 예수님을 배반했던 베드로가 돌 들고 있는 사람들 앞에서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얘기해요. 증인되는 거예요. 사도행전 사 장. 환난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예. 문제, 환난, 갈등, 이게 상관이 없어지는 거예요. 또 세상 것이 부럽지 않다. 자, 더 이상 세상 것, 육신 것 아, 이번에 휴가 기간 동안에 좀 친척들 얘기를 듣게 되는데 하여튼 세상적으로 돈 많이 벌고 있더라고요. 네. 얼마 벌고 있다라고는 말을 못 하겠어요. 아무튼 우리 교회에 있는 모든 그 돈 합친 것보다 더 많이 벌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정도로 돈 많이 버는데, 근데 뭐라고 그랬냐면은 그게 지금 그 인생길이 예, 잘 가고 있다고 생각하냐. 지금 세상 것, 육신 것으로 오로지 여기에만 잡혀 살아왔어요. 왜냐? 그게 상처거든요. 돈이라는 상처, 성공이라는 상처 가지고 이거 오랫동안 달려와서 성취는 했는데 공허한 거죠. 인간은 하나님의 것으로 채워져야 되고, 이제 형님, 형님, 그 형님 그 계속 업이 잘 될 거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형님 진짜 형통, 진짜 복은 주 안에 있는 거고 세계복음화 하는 거라고. 아직까지 못 알아듣더라고요. 여기에 취해가지고. 여기에 취한 사람들은 복음 잘 못 알아들어요. 전도 못 알아듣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알아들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렇죠? 사명이 생긴다. 뭐죠? 전도운동. 그러면서 세상을 변화시키기 시작합니다. 한마디로 치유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세계 선교의 문을 열어주십니다. 어떤 가정 가문도 세계 선교하는 가정 가문은 하나님이 최고 축복하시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어제 화요제자 때도 그 예원교회 정은주 목사님 자랑하시더라고요. 우리 교회 중직자들은 이삼칠 나라 한 나라씩 다 정했다는 거예요. 평생 동안 그 나라 세계복음화 하는 게, 하다가 죽는 게 우리 교회 중직자들의 목표다. 그 뒤에 렘넌트들도 이렇게 같이 연결하고 막, 아, 저 교회는 축복받을 수밖에 없구나. 하나님 기뻐하시는 전도, 선교, 후대, 여기에 완전 방향 맞추니까요. 아, 이제는 우리가 이제 진짜 응답 이제 받아야 되겠죠. 진짜 응답은 바로 말씀인데 그냥 말씀이 아니라 분명한 말씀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칠 절. 우둔한 내 생각을 없애주고. 그렇죠? 보면요, 분명히 강단 말씀에 답이 다 있는데 면담을 해보면은 다른 얘기를 하세요. 성도님들이나 렘넌트들이나 가끔 그래요. 아, 이게 저 좀 읽어보지. <laughs> 안 읽어봤나? 이런 생각할 때가 있어요. 말씀 조금만 묵상하면 그 안에 답이 다 있는데, 그죠? 예. 내 생각 내려놓고, 그러니까 내 생각이 안 내려놔져서 말씀이 안 들리는 거예요. 제가 다락방 해보면은 어떤 분은 말씀이 바로 들리는 분이 있고 안 들리는 분, 그 차이가 뭐냐? 지금 이게 어, 내 생각 내려놨느냐 안 내려놨느냐. 내 생각 내려놓으려면은 이게 계속 은혜 받아야 돼요. 계속 분명한 말씀. 그러려면은 매일 이게 한 단어, 또 한 성구, 또 한 문장이라든지, 하나님께서 오죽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신명기 육 장 사 절 구 절에 네 손목에 기호 삼고 이마에도 붙이고 마음판에 새겨라. 자꾸 잊어버리니까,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저 오늘 그 다락방 하신 그분한테도 공상 망상 그만하시고 말씀 속에 들어가십시오. 예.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가지고 있으면은 평안하게 돼 있고 행복하게 돼 있는데, 예. 그분이 그러는 거예요. 아, 목사님 그래도 제가 공상 망상만 하는 건 아닙니다. 요즘 말씀 조금 누리면서 어, 자기가 조금씩 나아지고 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알겠다고, 다음번에 왔을 때 또 그거 체크할 거라고. <laughs> 그분이 처음으로 밥을 샀어요. 어쨌든 간에. 그러면서 하나님이 이제 조금 자기보다 심각한 사람 보니까 아, 복음 필요하고 전도 운동 해야 되겠구나, 이런 걸 좀 생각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 정말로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위치를 우리가 찾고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현장 복음화하는 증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우리가 정확한 언약 붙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일날 받은 말씀이 내 삶에 적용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공상 망상 내 생각에 빠지지 않고 이십사 주님과 동행하는 아침에 정시기도, 낮에 하나님의 의미를 찾는 무시기도, 밤에 정말로 하나님께 집중하면서 응답을 발견하고 감사하는, 또 내일의 언약을 기대하며 평안 누리는 그 영적인 힘을 가지고 우리가 현장에 영혼을 살릴 수밖에 없는 파수망대로 세워지는 제자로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는 응답부터 받는 증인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